안녕하세요. 저희는 간양에 사는 육 학년 초등학생입니다.
하늘을 보면 다양한 구름이 떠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한 번쯤 구름이 어떻게 생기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초등학생들은 어떻게 알고 있는지 한번 물어보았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수증기가 떠올라서 합쳐지면서 구름이 만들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까먹었나 봐요.
바다의 수증기가 뭉쳐져서 만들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페트병으로 직접 구름을 만들어 보며 그 신기한 원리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페트병, 소독용 알코올 스프레이, 탄산기퍼, 그리고 손의 힘만 있으면 구름을 만들 수 있어요. 알코올은 구름의 씨앗 역할을 한답니다. 알코올을 두세 번 페트병 안에 뿌려주고 입구를 막아 탄산기퍼로 공기를 꾹꾹 눌러서 페트병이 단단할 때까지 계속 가득 채웁니다. 이제 열어볼까요? 우와, 진짜 구름이 생성이 된 것이 보이죠?
와, 와, 정말 신기해요.
보이세요, 여기 보이세요? 구름 생성 원리를 알아볼게요. 페트병 안에 뿌린 알코올은 구름을 만드는 핵이 됩니다. 탄산기퍼를 누를수록 페트병 속 공기는 압축되면서 온도가 상승합니다. 이때 탄산기퍼를 여는 순간 주위 공기와의 기압차로 인해 페트병 속 공기가 팽창하고, 그러면 공기는 팽창하기 위한 에너지에 자신의 열을 사용하기 때문에 온도가 내려가고, 이때 공기가 포화되면서 응결하여 구름이 만들어지게 된답니다. 이것은 지상의 공기가 기압이 낮은 상공으로 상승하면서 구름이 만들어지는 원리와 같아요. 상승기류로 발생하는 적운과 적란운은 이러한 원리로 태어난답니다. 그럼 이제 이해가 됐나요?
실험을 통해서 구름이 생기는 원리를 알았고요. 어, 뚜껑 열 때 하얗게 생기는 게 신기했습니다.
아, 친구들과 함께 실험해서 아주 재밌었습니다.
구름의 발생에 대해도 알았고 친구들이랑 실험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구름이 어떻게 생기는지 알았습니다.
다음에 만나요.